당이 지정해 주는 데 간데 이번 마지막 출마니까 아, 내가 선택을 하겠다. 내가 출마할 지역은. 내가 선택을 해갖고 그 지역에 가서 내가 전략공천 해달라는 뜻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일반 당원들처럼 그 지역에 가가지고 공천 신청하고 경선하라면 경선하고 뭐 여론조사로 경선하든지 당원 투표라든지 당이 정한 경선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가서 그래 출마를 하겠다. 당에서 논의되고 있는 영남 삼선, 수도권 강남 뭐 삼선 물러나라. 나는 사선을 전부 험지에서 했습니다. 그럼 나는 해당 사항 없죠. 그리고 영남 삼선도 아니고 영남에 내려오면 나는 영남 초선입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 참 괘씸한 놈들이 저는 저거 고향에서 다 하고 나는 타향에서 지금 <laughs> 이십사 년째 뛰다니다가 응? 고향 한번 와보려고 하니까 그 시비 거는 놈, 그 나쁜 놈들이야. 그. 아주 나쁜 놈들이야. 그 나는 아무런 시비 걸릴 소지도 없어요. 이제 이 당에 그만큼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정당, 소멸 직전에 간 정당을 탄핵 때 대선에 내가 이십사 퍼센트 해갖고 정당을 살려줬으면 나한테는 시비 걸지 마라 이거예요. 시비 걸지 말고 내가 대구를 가건 창녕을 가건 그건 내가 알아서 지역구 결정해서 거기 가가지고 공천 신청하고, 응? 그리고 똑같은 절차대로 면접 보라면 내가 참 더럽지만은 면접 보고 다 하겠다 이 말이야. 그럼 시비 걸 것도 없지 뭐. 그래서 지역구는 태어난 곳에 갈지 자라난 곳에 갈지 그건 내년 돼봐야 되겠습니다.